어, 이 새끼 존나 잘 쏴, 씨.
아니 이거 나 플래시 못하겠는데.
나이스. 지붕에 그대로 천천히 해도 돼.
그러게 얘기해.
아, 나 안돼. 배터리 빨고 있었어. 그래서 나 나 나 나 나 있어 나 있어.
음, 잠시만.
나이스.
어우씨. 야, 이걸 내려와? 원래 미친놈이네.
와, 나이스.
죽여야지 그럼.
여기 카탈.
아, 잡았습니다. 왼쪽 있어, 아래.
필 필. 코- 앞에
코치 여기 있다.
아, 씨발.
코치 필.
코치 다운, 코치 다운. 나이스, 나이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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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죽었다, 이거.
타이밍 안 맞은데.
으아, 아, 씨발.
와, 레버드 개딸핀데. 레버드 거기 앞에 있을 거야, 전화?
살려 살려 살려.
우측집 애들 갔나봐.
끝, 끝, 끝.
아, 그,
오, 씨발!
설마. 하나, 하나 눕, 하나 눕혀, 하나 눕혀.
아, 미친.
아, 괜찮아. 위에, 어, 위에, 위에, 위에 거 눕혔어, 위에 거.
하나 눕힌 거야? 게일인데? 그럼 라스트 하나잖아.
어, 일, 어. 그냥 계속 확킬 쳐. 야, 너한테 간다, 너한테 간다?
어그로 한 더 뺐음.
어, 크게, 크게. 그냥 이김 이제. 나이스.
죽였음.
이런, 씨발.
아빈이 형. 아빈이 형, 활 쏘는데 너무 집중한 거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아니, 나 이게, 아, 이거 빨리 거 생각 못했네, 진짜.
여기 있는데? 이게 뭐 아니야?
어 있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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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 어 잠깐만. 아니 존나 잘 쏘는데요? 나 여기 빼좀.
얘 왜 크랙이 아니야?
빼좀 빼좀.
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 붙진 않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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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샷각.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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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쏠 수 있나?
제 피 육십이야, 레버넌트.
어. 이거는 살짝 박을게. 근데 넘어가진 않을게.
잡았어.
나이스. 이거 올라가고 있네.
뭐야?
뭐야, 뭐야.
에? 에?
위이랑 그냥 한 번 됐음.
어, 뭐야? 에? 에?
발소리 존나 들리는데?
에이.
오? 오?
얘 뭐냐, 근데? 얘 존나 잘하는데?
아이 씨발 이에스피지 무조건. 무조건 이에스피다 저건.
이에스, 이에스피다.
<laughs>
한번 볼까? 얘 분대 뭐 있는지? 아니, 레버넌트랑 저건데 어떻게 알아, 이거를. 시원하, 불안 몰라도. 얘네 근데 진짜 이에스피인 듯?
아니, 얘, 얘네 어떻게 열로 들어온 거지?
하는 게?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니, 그냥 총 들고 슬쩍 알고 있는 것처럼 오던데?
그러니까. 찍고 왔어 찍고.
에이.
내가, 내가 볼 때 퓨즈 퓨즈 저거 핵으로 잘렸다. <laughs>
음, 지금 팀 당했음. 점수 플러스잖아.
퓨즈, 퓨즈 이 새끼 <laughs> 존나 웃기네.
괜찮아.
팔 매달고 가만히 있는 거 지금.
어.
퓨즈 관전.
<laughs> 지금.
근데 적팀도 몰라 지금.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무도 몰라.
엄폐물인 줄 알고 있어.
와.
아 M 씨발 바퀴는 꼬라지 마라 이거 씨.
뭐?
보고 있는데? 레버 못
아, 아니 레버 레버.
질기네 얘. 에임이 좀 말이 안 돼. 와, 아니.
아, 진짜
아, 이건 좀 아니지.
더럽다. 아니 아니 한 사람 쏘고 그 옆에 있는 애한테 에임이 바로 가. <laughs>
우와.
이발.
이 새끼는 핵이야. 어,
아니 핵은 핵 핵은 이번 시즌 진짜 많아.
아니 무- 무조건 A야 이거.
아 이게.